구분구적, 미적분, 적분 7강이요. 이제 구분 구적법을 들어가기 전 진짜 마지막. 우리가 이제 앞에서 적분하는 법은 배웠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정적분과 치환에 대해서 얘기를 갖다가 좀 해보겠습니다. 어려운 건 아닌데 여기서 하나만 오해를 갖다가 안 하시면 돼요. 괜히 어렵게만 생각 안 하시면 됩니다. 즉 앞에서 적분하는 법은 배웠는데 integral 우리가 그러면은 요걸 갖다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2x 빼기 1 분의 1 dx가 있었다고 치자. 이게 좀 너무한가요? 아, 이걸로 갑시다. 그러면은 x에 2의 x제곱 더하기 3 dx가 있었다라고 칩시다. 왜냐하면 이제 그러면 x는 모든 범위에서 다 가지게 되니까 0에서부터 2까지 정적분을 하라는 요런 식이 있었다라고 한번 해봐요. 되셨어요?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그러니까 이 오해는 나중에 하시면 안 됩니다. 정적분이라고 하는 게 꼭 적분을 <laughs> 우리가 왜냐하면은 수투에서 이제 배울 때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x dx 같은 경우는 일단 적분부터 먼저 진행을 해주시고 capital fx를 a에서부터 b까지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fb 빼기 fa다 요 프로세스를 따르잖아요. 그러니까 적분은 정적분이든 부정적분이든 일단은 적분을 해주시고 난 다음에 평가하는 거다. 꼭 그거 아닙니다. 예, 일단 그 오해. 그래서 정적분은 첫 번째 유념사항, 정적분은 무조건 꼭 적분을 하고 하는 게 아니다. 요걸 갖다가 꼭 좀 명심해 주세요. 이거는 제가 보너스 강의로 문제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되셨어요? 요거는 꼭 좀 가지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정적분은 적분을 하고 하는 거는 맞아요. 아니 그러면 이거 고등학교 과정에서 안 나오는 거 아닌가? 아니요. 고등학교 과정에서 나왔던 문제예요. 예, 굉장한 장난질이 들어가는 문제. 그 실제 적분을 하지는 못하되 정적분은 구할 수 있는 역 같은 문제. <laughs> 예, 아무튼 요렇게요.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정적분을 할 때 적분을 먼저 하고 정적분을 갖다라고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요 문제는 이제 x제곱 더하기 뭐 알아요. 여기에다가 2 해주고 2분의 1 해주면 우리가 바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알지만은 제가 일부러 요렇게 하는 겁니다. 요거는 조금 알아둬 주세요. 그래서 원래 이제 그냥 방법은 x제곱 더하기 3을 갖다가 내가 t로 두시고 2x dx는 dt다 요렇게 두시고 난 다음에 즉 부정적분을 갖다가 먼저 해주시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러면은 2분의 1 앞으로 나와주시고, 그러면은 e의 t dt가 나오게 되니까 2분의 1 e의 t 더하기 c가 나오게 되는 거고, 즉 2분의 1에 다시 e의 x제곱 더하기 3 어디에서 어디까지? 0에서부터 2까지 평가해 주셔가지고 2분의 2의 3승 마이너스 2분의 으이씨, 잠시만요. 미친놈아. 2 넣어줬는데 2 넣어주면 2의 7승 빼기 2의 3승이다. 요렇게 나오게 되잖아요. 되셨어요? 요게 부정적분을 갖다가 해주시고 난 다음에 다시 t를 x로 바꿔주시고 난 다음에 요렇게 하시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근데 얘를 갖다가 생각을 해보시면은 내가 x제곱 더하기 3이라는 뭔가 요런 식을 갖다가, 즉 우리가 요걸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즉 0에서부터 2까지 뭐 fx라는 요런 식이 있었다라고 칩시다. 이 안의 식을 fx라고 해보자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바로 적분이 안 돼. 그래서 뭔가 어떤 요소를 갖다가 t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게 치환이 다 성공하고 나면은 integral 내가 g t dt라는 어떤 g 함수가 이렇게 다시 나오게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이해 가셨죠? 여기까지. 요걸 갖다가 뭐 hx를 갖다가 내가 t라고 뒀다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내가 얘를 갖다가 다시 적분을 다 해주시고 나면은 capital GT가 나오게 되는 거고, 얘를 갖다가 capital GT가 나오게 되는 거고, 얘를 어디에서 그러면은 G of 다시 HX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어디에서 0에서부터 2까지 평가해 주시고, 아니 이거 0, 2도 하지 맙시다. 죄송해요. A, B로 갑시다. 즉 A에서부터 B까지 평가해 주시는, 즉 G of H of B 빼기 G of H of A, 요러한 계산 결과를 낳게 되는 거잖아요. 이해 가셨어요? 근데 내가 지금 요렇게 둠으로 인해서 지금 여기 단계에서 h에다가 그냥 x에다가 a 넣은 거, 즉 ha를 갖다가 뭔지는 몰라도 a 다시라고 t값, 그때의 t값 a 다시라고 두고 hb를 갖다가 b 다시라고 두고 얘를 갖다가 a 다시에서 b 다시까지 이렇게 적분을 갖다가 때려주시면은 그냥 gt에다가 gt를 갖다가 어떻게 a 다시에서부터 b 다시까지, 즉 얘는 g of b 다시, 이건 b 다시입니다. b prime 아니에요. g of a 다시가 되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b 다시를 갖다가 우리가 다시 써보시면은 g of hb 빼기 g of ha, 동일한 결과를 갖다가 이렇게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다시 x로 돌아갈 필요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해 가셨어요? 예, 요거는 그래서 노트에다가 적어 놓으시고 저는 요 칸에다가 이제 그러면은 똑같은 정적분을 갖다가 어떻게 하는지를 갖다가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하는 건 아니에요. 이것도 맞아요. 저는 옛날에 오히려 이 방법을 갖다가 더 선호했어요. 무조건 그냥 x로 바꿔가지고 x로 이렇게 하는 걸 갖다가 저는 더 좋아했었어요. 저 약간 제가 변태 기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스스로 괴로운 걸 갖다가 선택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x제곱 더하기 3은 t로 바꿔주시게 되면은 이제 모든 안에 있는 요소를 갖다가 t 요소로 바꿀 거잖아요. 즉 여기 지금 boundary는 x boundary란 말이지. x boundary를 t boundary로 바꿔주는 거예요. 즉 x가 0이면은 t는 얼마다? 3이 되게 되는 거고요. x가 얼마면은 2면은 t는 얼마? 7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얘를 갖다가 2분의 1에 integral 2에서부터 7까지 e의 t dt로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는 겁니다. 되셨어요? 즉 얘는 2분의 1에 e의 t 적분해 주신 걸 갖다가 2에서 7까지 평가해 주시면 되는 거고 2분의 1에 e의 7승 마이너스 2분의 1에 e의 미친놈아 3 3 3승 이렇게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똑같은 결과가 나오게 된다는 거죠. 이해가 가셨어요? 이게 정적분과 치환이에요. 자, 여기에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말게요. 이제 문제를 갖다 하면서 주의사항. 이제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왜 그냥 x를 삼각함수로 치환하는 거, 이거 왜 지웠지? 안 지울게요. 예, x를 삼각함수로 치환하는 거, 그게 왜 정적분에서는 왜 가능했는지 이제 아실 거세요. 예, 어찌됐든 그것도 좀 감이 오실 건데 하나만요. 이런 오해하지 마세요. 즉 integral 뭐 만약에 코사인 x를 갖다가 내가 t로 둬야 되는 걸 갖다가 한번 찾아볼게요. 그래서 0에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 코사인 x를 t로 둬야 되니까 사인 x 코사인 제곱 x dx를 갖다가 얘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사인 코사인 삼각함수 두 개가 곱해졌어요. 하나는 홀수차고 하나는 짝수차고, 짝수차를 갖다가 t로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그죠? 즉 코사인 x를 갖다가 내가 t로 설정을 갖다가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x가 0일 때 t는 얼마다? 1이 되게 되죠. X가 2분의 파이일 때 t는 얼마다? 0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sin x는 맞지. 마이너스 sin x dx는 dt다. 요렇게 해서 바꿔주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t 제곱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마이너스 3분의 t 3승으로 나뉘게 되는 겁니다. 이제 문제는 얘를 갖다가 그렇게 해서 다 바꿔 적는데, 그래서 마이너스 t 제곱 dt까지는 적겠어. Boundary요. 0에서 1까지네요. 0, 1, 1을 버리시면 안 됩니다.
되셨어요? 이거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괜히 어렵게 하지 마세요. 원래 x가 0이 있던 자리에 x가 0일 때 t가 1이잖아요. 그죠? X가 0이었던 자리에 1 넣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치를 지켜주시면 되세요. 그냥 1에서 0까지예요. 에이, 쌤, 그 적분은 항상 이 낮은 숫자가 밑에 뭐 누구 마음대로 밑끝 밑끝 언제든지 바꿀 수 있잖아요. 마이너스를 갖다가 이용함으로써. 되셨어요? 즉 얘는 마이너스를 없애주기 위해서 그냥 0에서부터 1까지 t제곱 dt를 갖다가 하는 거는 그냥 본인 마음이신데, 이걸 갖다가 요렇게 바운더리를 찾았다라고 해서 작은 값을 갖다가 밑 바운더리에 넣는다? 절대 안 되신다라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되셨어요? 예, 그래서 얘는 그냥 최종적으로 계산을 해주시면은 3분의 t 3승을 갖다가 1에서부터 0까지 하는 거니까 3분의 1이 이렇게 답이 되게 되는 겁니다. 괜히 바운더리 거꾸로 넣으셔가지고 마이너스 3분의 1을 혼자 잃어버리시면은 혼자 어렵게 가는 거세요. 어렵게 가지 마세요. 그래서 위치를 지켜주자. 작은 숫자 큰 숫자가 아니라 위치를 지켜주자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 가셨나요? 예. 수고 많으셨어요. 그 나머지 하나는 제가 문제 찾아가지고, 그러니까 적분을 못하는데 정적분을 할 수 있는 <laughs> 문제는 제가 뭐 제 기억에는 문제집 한 두 권 정도만 뒤져보면 나올 거예요. 그거 아니면 그거라 가지고, 예, 거기서 찾아가지고 보너스 강의로 욕과 함께 올릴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 강의 구분 구적법, 그게 문제집 마지막 단원일 거예요. 마지막 단원에 막 잡다한 게 섞여 있거든요. 뭐 별거 안 될 것 같은데 졸라 양 많습니다. 그것도. 수고 많으셨어요.